안녕하세요. 골치, 아니 골치가 오, 누구세? 이 배경, 이 소리 누군지 많이 아시죠? 이거 바로 비밀정착소. 예. 그래서 오늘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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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를 엄청 많이 키워주셨던 각설탕 얻기 영상 때문에 떡상을 해가지고 저도 한번 다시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어떤 거 얻고 싶, 어떤 거 지금 업데이트 해가지고 업데이트 해가지고 뭐 생겼거든요. 두번 막는 상자 비키세요. 지금 날라갔다. 빠빠빠삐 빠라빠빠빠빠뽀 삐삐삐삐삐 뿌빠뿌. 여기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상한 상자가 생겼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캐릭터가 딱 하나만 해야 됩니다. 빨리 하고 싶은 캐릭터 정하세요. 문이 닫히면 이제 못 나와요, 저. 여러분 살려주세요. 저 어디로 이동되고 있어요. 살려줘. 뭐야, 여기가 어디지? 안녕하세요. 골드쿠키의 골치입니다. 저는 지금 이상한 공간에 닫혀있고요. 여기 오! 방금 전까지 상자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좋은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어, 오, 오늘 얻어볼 것은 와플인데요. 와플, 와플 맛있죠. 와, 와플, 와플 맛있죠. 와플은 저기 야, 너무 느리잖아. 빨리. 너무 느려. 여기 있거든요, 여기. 빠바바. 여기 있습니다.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올라가지거든요. 그럼 얘 얻게 되겠습니다. 빼빼빼. 이번엔 왕배추. 양배추는 일단 걸어가야 돼요. 꺼! 와, 빠마! 나 빠졌어. 뭐야, 어디요? 흘렸어요. 아하, 리셋. 와, 살려주세요. 어, 또, 오, 잠시만요. 빗자루 뒤에 뭐 있어요. 어떻게든 들어가도록. 안 되겠다. 희망. 희망, 저기로 가. 여기 뭐 있거든요. 한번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개 획득하였습니다. 조개, 여기요. 조개는 입도 없는 친구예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양배추 얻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마! 양배추 얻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오, 아이스박스가 있네? 아! 깨지겠어! 그래, 조개. 어, 음, 어디 들어가면 된다고 하는데. 어디 들어가면 된다고 해서, 어디 들어가면 된다고 했는데, 어디 있더라? 뭘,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그거는, 오, 저기 있다. 양배추, 냐미, 냐미, 아이씨. 슈퍼 점프킥! 아, 살려줘. 어쨌든 여기 양배추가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 이거 하시면 얻게 됩니다. 예! 이대로 끝나면 안 되니까 다른 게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버그 걸렸습니다. 이, 너무 시시하니까 다른 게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골드치, 골드치즈 각성티비의 이 자식아, 사람 인사하고 있는데. 자, 나 죽겠다. 골치즈티비의 골, 아, 골드치즈 각성 얻고 싶다의 골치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잼모타, 진짜 네더리자. 잼모타 무한점프! 지금 보이죠? 관전자. 예, 내 머리통 아파. 와! 우와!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한점프인데 이 게임 너무 시시할 것 같은데. 잠시만, 노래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살려줘! 조용했다. 갑시다.
아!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の愛してる 지나지나 우리 아케스로 또 다시 살아있게 된 태요! 안녕하세요. 골치 골치. 트롤렘이 왜 저기 있어? 비켜. 골 그러면은 이만 끝내겠습니다. 다른 다름은 예고편으로 하겠습니다. 예.